안녕하세요, 오분웹툰입니다. 어느 누군가의 또는 무엇의 능력을 빌려와서 사용한다는 설정을 가진 웹툰은 이것저것 있습니다. 검은 인간, 어글리우드도 있고 신의 힘을 빌려오는 갓 오브 하이스쿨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신이 나오는 웹툰도 꽤 있습니다. 다양한 역할, 형태로 나오지만 이제 곧 죽습니다, 헬퍼, 그리고 고교생을 환불해주세요에서도 나옵니다. 이 두 개가 섞인 사신과 계약을 통해서 수명을 사용해 죽은 자의 능력을 빌려온다는 설정의 웹툰 사신소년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릴 적 엄마를 잃고 학교에서는 지속적인 괴롭힘에 시달리던 주인공 이경호는 자살을 시도하지만 이내 실패하면서 사신 시이라를 만난다. 한 시간 동안 위대한 영혼들을 빌려서 쓸 수 있는 티켓을 너의 수명 일 년과 거래하자고 하지만 경호는 이를 무시한다. 하지만 어떠한 계기로 자신의 수명 일 년만 남기고 나머지를 모두 티켓으로 교환하고 사신의 보너스로 총 백 장의 티켓을 받는다. 그리고 영혼을 보는 아이를 찾아 이승에 떠돌고 있는 자신의 엄마를 찾고자 한다. 라는 내용을 가진 웹툰입니다. 그림체도 좋고 설정도 재밌어서 꽤 상위권에 유지되고 있는 웹툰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줄거리보단 여기서 주인공이 빌려 쓰고 있는 위대한 영혼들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라는 명언을 남긴 이십 세기 최고의 헤비급 세계 챔피언이다. 당시엔 인종차별이 심했던 시기라 흑인 인권에도 목소리를 많이 냈던 인물이고 육십일 전 오십육 승 오 패. 설명보단 역시 무하마드알리의 경기 영상. 웹툰상에서는 주인공이 계약과 동시에 첫 번째 빌려 쓴 영혼으로 고양이를 괴롭히는 놈들을 혼내주는 데 사용한다. 그의 실전 실력에 대해서는 기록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논란이 있긴 하지만 두말하면 입 아픈 우리가 모두 아는 그 이소룡, 그리고 누구나 다 아는 이 짤의 주인공, 절권도의 창시자이고 특히 원인치 펀치로 유명하다.
웹툰에서는 사신 시이라가 엄마를 찾을 때 도움이 되라고 경호에게 준 목걸이를 일진들이 망가뜨리자 참다 참다 사용해서 모두 발라버리는 데 사용한다. 초반에는 티켓을 사용하고 나면은 모든 감각을 까먹는 것처럼 묘사되지만 어느 정도 몸에 기억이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그래서 현재에도 이소룡의 감각을 잘 사용하고 있다. 티엠아이로 금요일에 연재 중인 스터디그룹이라는 웹툰에서 주인공이 이소룡 덕후다. 토탈사커의 아이콘, 혁명가 요한크루이프다. 월드컵 우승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흔히 축구 삼 대 레전드라고 하면은 꼭 끼는 레벨이다. 순발력과 주력 그리고 테크닉의 공간에 대한 이해도까지 top tier로 평가받는 선수다. 특히 특이한 점은 순수한 천재형이라는 점이다. 연습을 하는 것을 그렇게 싫어했고 담배도 그렇게 많이 피웠다고 한다. 잠깐 크루이프 형의 슛들을 감상하자. 웹툰에서는 여주 한채연과 학교를 다니던 중 일진들이 한채연의 사진을 몰래 찍고 축구로 이기면 다 지워준다고 한다. 일진 중에는 프로를 준비하던 애가 있었기에 쪽팔리게 할 예정이었던 것 같으나 팔 대 영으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주인공은 요한 크루이프를 데려와서 팔 대 팔까지 만든 후 축구공으로 참신하게 팬 뒤에 상황을 종료한다. 이 외에도 멀리뛰기 선수, 수의사, 클라이밍 선수, 경호원, 싸움꾼 시라소니 등등 여러 영혼을 빌려서 사용하지만 현재 극 중에서 잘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복싱과 절권도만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초중반에는 주인공이 순간적으로 먼치킨이 돼서 일진들을 참교육하는 사이다로 봤다면 이제는 스토리도 어느 정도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주를 납치 또는 죽이려는 배후에 큰 조직에 대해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막 도입부는 끝난 느낌입니다. 웹툰에서 사용하는 영혼들이 실제로 다 존재하는 인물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찾아도 안 나오는 영혼들도 꽤 있더라고요. 새 영혼이 나올 때마다 찾아가면서 몰랐던 분들을 찾아보는 재미도 있네요. 오늘은 사신소년의 아주 짧은 요약, 그냥 거의 개요 및 빌려서 사용하는 위대한 영혼 탑쓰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더 재밌는 웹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